짜라란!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를 준비했거든요? 야, 이 샌드위치 그냥 먹고 싶다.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일단 보시는 대로 햄이 있고요. 햄 위에 뭔가 토마토도 있고 숨어져 있지만 뭔가 피클도 있어요. 피클. 희바가 앞치마도 있고 뭔가 샌드위치 맛 쿠키처럼 기본 샌드위치를 먹고 싶지만 게임에서 나오는 레시피를 보시면요, 계란 후라이가 들어가고요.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뭘까? 양상추도 들어가고 비트인가 양파인지 모르겠지만 비트도 챙겼고요. 비트. 마지막으로 떡을 준비했습니다. 아니 왜 샌드위치에 떡이 왜 들어가냐고. <laughs> 이게 다 달토끼 먹기 때문이야. 항상 떡 샌드위치를 주문하는 단골 손님이야. 야, 이 달토끼 때문에 망했죠? <laughs> 일단 여러분 계란 후라이 넣습니다. 계란 후라이. 그리고 양상추. <laughs> 이것도 괜찮아. 여기에 갑자기 비트가? <laughs> 비트 넣어주고 그리고 떡을 넣어봅시다. 야, 떡까지 왜 들어가냐고 진짜 이거. 아, 똑같은 떡을 준비했거든요. 색깔도 똑같아. 이게 무슨 샌드위치일까요? 이거 벌칙이지. 그래도 샌드위치인대로 맛있을 것 같잖아요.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맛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달리기 재미없으니까 쿠키의 도전에서 샌드위치맛 쿠키의 훈련소에서 최고 점수, 그쵸, 다이아몬드까지 여러분 가면요 같이 먹어볼게요. 먹방 이억 육천팔백만 점 다이아몬드 등급 쉬울까? 그리고 시청자분께서 이 반짝이는 것만 따라가라고 하더라고요. 꿀팁. 야, 이 반짝거리만 봐도 쉽네. 와, 그러네. 나오는 레시피를 볼 필요가 없이 그 재료에 나오는 반짝거리는 것만 봐도 맞춰지네요. 오, 이제 편하다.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야야야야야, 뭐야, 물 떨어졌어. 뭐야? 야, 왜 도시에 물이 있어? <laughs> 호수인가? 좋아, 레시피. 이번엔 계란, 떡, 고기, 상추, 떡. 아, 쉽네, 쉬워. 위에 저 햄버거. 아니 왜 또? <laughs> 와, 이걸 또 휘박는다고? 아, 점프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 아까 왜 박은 거야? 어이가 없네. <laughs> 좋아요. 와, 뭐 젤리가 많이 나온다. 와, 점프! 이렇게 튕겨야지, 그치? 아까 이상했어. 햄버거 사장 피해주고요. 여러분 벌써 일억 오천삼백만 점이거든요? 이번 훈련소 난이도 어떤가 이거? 괜찮아요? 쉬워요? 일단 맵이 재밌어. 뭔가 되게 튕기는 아이템들이 많네요. 이런 거 뭔가 파라솔 밟으면서 막 튕겨요.
좋습니다. 나 한번 희받고 흰낙사 했는데 이거 갈 수 있냐 이거? 다이아몬드 갈 수 있냐 이거? 보너스 타임! 황금 계란, 떡, 고기, 상추, 떡. 이 떡 진짜 팬케, 아, 뭐야, 달토끼 나온다. 달토끼. 체력 먹고 충분할 것 같은데요? 한 번만 더 변신하면은 다이아몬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이제 햄버거 던져. <laughs> 와, 저 햄버거 광고하는 것 봐봐. 와, 레시피, 레시피란다. 저 전단지를 보여주는데, 전단지? 한 번만 더 끝, 끝변! 제발. 내가 샌드위치를 먹고 싶지가 않지만 그래도 다이아몬드 가야지. 채, 어, 체력 먹어주고요. 막변! 상추! 먹어주고, 먹고, 허브? 상추! 와, 안돼, 안돼, 잠깐만, 잠깐만. 다이아몬드 갈 수 있냐? 야, 어려운데? 어려운데요? <laughs> 다이아몬드 어려워. 한 번만 더. 이거 여러분 충분하지 않을까요? 와, 이게 점프가 진짜 중요하네. 그 뭔가 파라솔 여러분 나올 때요, 미리 좀 빨리 점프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점프가 되더라고요. 이 점프 안 되는 게 좀 많아. 아! 아, 잠깐만. 저기요. 이거는 계획이 없었잖아요. 이걸 희박는다고? 마지막 변신. 좋아. 레시피 다 해주고 계란까지. 제발! 붉은 알 있어! 제발! 삼백만 점! 삼백만 점! 와, 왔습니다! 와, 어렵다, 어려워. 이번 샌드위치맛쿠키 훈련소, 야, 난이도가 좀 있는데? 이걸 먹으라고? 지금 필요한 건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야, 너무 커가지고 여러분 먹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음, 의외로 괜찮은데? <laughs> 이 떡이 꿀떡인데, 와, 되게 달다. 맛있어. 서브웨이 맛있다, 샌드위치. 와. 음, 계란 후라이랑 그리고 햄이랑 조합이 되게 좋다. 맛있어. 달토끼 맛쿠키가 여러분 옳았네요. 그래, 나쁘지가 않아. 마무리는 코카콜라로. 음. 네, 이렇게 샌드위치 먹방이었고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희바이.